로키 보고 보면 흥미로운 10가지. 1화의 로키가 지구의 비행기에서 돈을 훔치는 장면은 실제 있었던 노스웨스트 항공 305편 공중 납치 사건이다. 미국의 전설적인 하이제킹 사건으로 20만 달러를 가지고 공중 낙하한 일명 DB 쿠퍼라 불리는 이 범죄자는 완전히 사라져 아직까지 잡히지 않고 있다. 드라마에서는 그 정체가 로키이며 공중에서 비프로스트를 통해 도망친 것으로 설명한다. 라보나 렌슬레이어는 원작에서 40세기 지구에서 정복자 캉에게 정복당하지 않은 마지막 왕국의 공주이다. 캉과는 사랑에 빠지기도 한다. 공허에는 타노스라 써져있는 헬리콥터가 나온다. 1979년 작품 스파이디 슈퍼 스토리즈 샵 39에서 타노스가 탔던 헬리콥터다. 타노스는 코스믹 큐브를 훔치기 위해 헬리콥터를 탔다. 공허에 나타난 USS 엘드리치는 유명한 미국 음모론 중 하나의 필라델피아 실험에 나오는 배이다. 1934년 USS 엘드리치 구축함이 레이더에 감지되지 않도록 하는 실험을 했다. 레이더를 가리는 자기장을 키자 배가 사라져버렸다. 자기장을 끄자 배가 다시 나타났는데 배 안의 사람들이 배의 벽이나 기둥과 합쳐져서 사망했다는 괴담이다.
Oh no!
드라마에서는 배가 사라졌을 때 공허로 온 것으로 보인다. 공허에는 헬리캐리어도 있다. 하지만 자세히 보면 하이드라 문양이 있다. 하이드라가 소유했거나 하이드라가 지배한 멀티버스에서 온 헬리캐리어인 듯하다.
하이드라!
공허에는 TVA 식판이 한가득 쌓여있다. TVA는 식판을 설거지 않고 모두 공허에 버리는 듯하다. 키드 로키의 방에는 폴리비우스라는 게임기가 있다. 미국 도시전설에 등장하는 게임기로 이 게임을 하는 사람은 미치거나 자살하여 어느 날부터인가 오락실에서 사라진 괴담 속 게임이다. 공허에 무너진 어벤져스 타워는 사실 자세히 보면 챙타워이다. 원작에서 챙 엔터프라이즈는 어벤져스 타워를 매입하여 챙타워로 바꾼다. 창 엔터프라이즈의 대표는 미스터 그리폰으로 정체는 캉 더 컨커러이다. 공허의 수호자 알리오스는 원작에선 캉의 라이벌인 정복자이다. 캉이 이루어낸 제국보다 두세 배 더 큰 제국을 만들었으며 캉이 제국을 더 확장하지 못하게 막은 존재다. 남아있는 자는 캉 더 컨커러의 멀티버스의 모습 중 하나이다. 캉 더 컨커러는 원작에서 31세기 미래의 인물이다. 미래의 기술과 시간이동을 무기로 울트론이나 타노스만큼 오랜 시간 어벤져스와 싸울 무시무시한 슈퍼빌런 중 하나이다. 차후 MCU의 메인 악당이 될 것으로 추정되며 23년 개봉 예정인 영화 앤트맨과 와스프 퀀텀매니아에도 출연할 예정이다.